여러분들은 손재단과 손풀칠을 어떻게 하시나요? 요즘엔 기계가 보편화되어 있어서 직접 사람 손으로 하는 경우가 극히 드문데요. 오늘은 제가 직접 손재단과 손풀칠을 하는 모습을 영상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시면 계속 봐주세요. 손재단 하기 전에 먼저 바닥에다가 풀판을 깨끗하게 깔아야 되겠죠? 이 벽지는 소비자분이 직접 구해온 건데요. 보양 상태가 좋지 않아서 어, 깨끗한 편은 아닙니다. 처음 몇 바퀴는 상태가 너무 좋지 않아서 잘라서 버리고요. 나머지 깨끗한 부분 가지고 어, 시공을 하겠습니다. 손재단하는 방법에는 전반대를 가지고 이렇게 재단하는 방법도 있고요. 어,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전반대 없이 칼만 가지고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알맞은 방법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손재단과 손풀칠은 뭐 특별한 노하우를 가지고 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구도로 이야기하는 것보다는 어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영상을 쭉 한번 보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그럼 끝까지 한번 쭉 보시고요. 궁금한 사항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어, 그럼 영상 계속 보시겠습니다.
어, 이제 풀칠이 모두 끝났는데요. 풀칠한 벽지는, 어, 벽지가 마르지 않도록 풀판이나 비닐에 잘 싸서, 어, 잘 보관을 해야 됩니다. 이것으로 오늘 영상 모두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이 기대되시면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